한 가지 이유죠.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대한 한 가지 이유는 설명될 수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몬테카를로 오류에 대해서 생각되는 거죠. 그렇죠? 두려워한다는 건 도박사의 오류 때문에 생겨나요. 도박사의 오류라는 것은요. 즉 여기 또 나오죠. 도박사의 오류요. 몬테카를로스의 오류인 도박사의 오류는 is a mistaken, 잘못 생각되어지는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건 뭐죠? 만약 어떤 일이 발생한다면, 더 자주 발생한다면요. 뭐보다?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것보다 그 일정 기간 동안에. 그죠? 그래서 한마디로 한 10분 동안만 동전을 던졌는데 동전이 앞면만 계속 나왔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 then 그러면 무슨 일이 발생해요? 덜 발생하게 되는 거죠. 미래에는요. 그렇죠? 지금 많이 발생했으니까 미래는 덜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설적으로 무슨 수단으로 인해서요? 균형을 맞추려는 수단에 의해서죠. 그렇죠? 무슨 균형을 맞추죠? 본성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 섭리라고 기억할게요. 알겠죠? 그러니까 균형을 맞추기 위한 수단으로서 생각해보자면 균형을 맞추기 위한 수단으로서 미래에 사건이 덜 일어날 거라는 게 바로 도박사의 오류입니다. 어? 동전이 앞면이 6번이나 나왔어? 그럼 분명히 신의 섭리에 따라, 자연의 섭리에 따라 뒷면이 반드시 나오게 될 거야. 그리고 연달아서 6면이 나와서 균형을 맞출 느낌이 있겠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도박사는요. 그렇죠? 그 다음에요. So 그래서 만약 사람이, 어떤 사람이요? 던지는 사람이죠. 동전을요. 동전을 던지는 사람이 6번의 연속적인 앞면을 얻게 된다면 그 사람은 뭐 할 가능성이 높다? 당연히 믿을 가능성이 높겠죠. 다음의 결과가 뒷면이 될 거라고 믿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요. 진실은요. 최진실? 자, that 이하가 되는 거죠. 뭐요? 가능성인데요. 가능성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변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진실이라는 건 절대 변하지 않는 건 가능성은 확률이라는 건 변치 않아요. 그러니까 확률은 그냥 무조건 1대1 대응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독립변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던졌을 때 앞면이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사건이 절대 영향을 끼치지 않죠. 또 앞면이 될 수 있고 또 앞면이 될 수 있고 계속 앞면이 될 수 있어요. 한마디로 다시 한번 진실은 가능성은 확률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죠? 50대 50이에요. 그래서 가능성인데요. 다음 던지는 동전 던지는 가능성은 여전히 50대 50이고요. 이 도박사의 오류는 오류의 문제는 that 이하인 거죠. 어떤 사람이요? 상당량의 행운을 얻은 사람이 계속 이긴 거예요. 쭉 돈을 딴 거야. 동전 확률상으로요. 그럼 자동적으로 뭐 할 경향이 커요? 믿을 경향이 크는 거죠. 그의 다음 모험이, 다음 도박이 will be unlucky, 불행할 것이거나 그 반대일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계속 졌으면 아, 나 또 지지 않을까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아, 계속 졌으니까 한 번은 이길 수 있겠지 이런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확률은 뭐야? 무조건 그때 반반인데 이기고 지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요. 그 영향력 안에서 도박사의 오류는 당연히 비이성적인 행동을 강화시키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아, 당연히 앞면 6번 나왔으니까 무조건 뒷면이야. 그럼 또 돈을 잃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계속 그 얘기였었고요. 별로 어렵진 않았었고요. 도박사의 오류요. 얘는 그래서 변형 문제도 딱히 뭐 없었어요.